제가 촬영하는 장소에서는 이렇게 큰 화분을 촬영할 수가 없어서 옥상에서 하기도 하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<laughs> 이곳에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자, 이쪽을 보면 25cm, 25cm 되고요. 옆으로 살짝 기니까 이쪽을 재보면은 21cm가 됩니다. 키는 21cm예요. 자, 이 아이는 70,000원짜리입니다. 두 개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 아이, 이 아이 따로 70,000원이니까 따로 판매할게요. 70,000원짜리인데 60,000원에 드릴게요. 이 아이 60,000원, 이 아이 60,000원입니다. 한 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곧센분 큰 아이까지 준비해 봤습니다. 이번에는 하나씩밖에 없는 아이예요. 짙은 네이비색의 빨간 장미, 하얀색의 분홍색 장미인데 이 아이는 몸매가 아주 이뻐요. 몸매가 남다릅니다. 미스코리아감이에요. 입구가 26cm, 사이즈 좋습니다. 이 아이는 25cm 되고요. 이쪽은 21cm, 22cm 됩니다. 키는 <laughs> 22cm예요. 붉은색이 있습니다. 붉은색 꽃, 그리고 보라색 꽃 있고요. 분홍색 꽃, 이렇게 세트로 준비하는데요. 이 아이가 유독 크네요. 좀 요 정도가 기본이고 이 아이가 큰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니까 먼저 주문하신 아이는 큰 아이가고 그 다음 또 한 세트가 있는데 그 아이는 이렇게 안 커요. 먼저 주문하신 분이 큰 거 갑니다. 이 아이는 입구가 19cm고요. 요 아이도 19cm 됩니다. 입구는 19 정도 돼요. 그리고 키가 17이나 18 정도 되는데 요 아이만 유독 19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 아이 25,000원짜리 3개 75,000원인데 70,000원에 드려요. 자, 입구가 이렇게 약간 벌어져 있어요. 주물럭분 같이 벌어져 있어서 이거 상당히 크고요. 그 에오니엄 얼굴 많은 아이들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. 이번에는 큰 아이인데요. 큰 아이는 네이비 색깔 바탕은 다 빠져나가고 흰색만 남았네요. 입구가 20cm입니다. 20cm 되고요. 키는 23cm가 나와요. 흰색이 그러니까 네이비색보다 키가 더 크게 나오고 이 아이는 또 유독 큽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35,000원, 35,000원 두 개에서 70,000원인데 제가 65,000원에 드렸습니다. 빨간색과 분홍색 한 세트, 빨간색과 보라색 한 세트가 가능하네요. 입구는 역시 20cm 되고요. 키는 22.5, 22.5, 23cm 됩니다. 다리도 엄청 튼실해요. 고쌤분이 튼실하기로 유명한 분입니다. 이렇게 35,000원짜리 두 개 7만원인데 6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꽃단분 신상인데요. 7만원짜리 롱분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아이가 두 개 있는데요. 하나씩 낱개로 판매합니다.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. 보시면은 입구가 17cm, 18cm 되고요. 이 아이도 17 정도 됩니다. 키는 20cm예요. 20cm. 아이는 7만원입니다. 해바라기 분이에요. 윗구 다리는 이렇게 튼실하고요. 여기 공기구멍도 되어 있습니다. 흙으로 되어 있고요. 이런 모습이에요. 이 아이 7만원이고요. 이 아이도 7만원. 개당 7만원이니까요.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중단 아이도 꽃단분이에요. 입구가 16cm 되네요. 자, 이 아이는 16cm 조금 넘습니다. 키는 22cm예요. 이 볼이 더 넓어요. 16cm지만 볼은 한 18cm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도 7만원, 이 아이도 7만원. 자, 이렇게 두 아이가 있어요. 자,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낱개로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써니분이에요. 이 아이가 하도 커서 제가 촬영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잘 소개를 안 해드리는데요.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입구가 20cm예요. 키는 32cm가 됩니다. 자, 화려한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 두 개가 있는데 이 아이는 바탕이 약간 하얀 빛이 돌고 이 아이는 더 검은색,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꽃은 요런 그 태국의 임금님 꽃이라고 하나 그런 아이가 되겠어요. 다리는 요만큼이에요. 여기 이 기둥 있는 부분까지 여서 한 7cm가 다리고 나머지 다 볼입니다. 그래서 아주 깊이 있게 심어줄 수 있습니다. 자, 요런 모습. 너무 아름답죠? 다들 너무 화려하다고 놀라시는 그런 아이가 되겠어요. 이 아이는 개당 12만원이에요. 이 아이도 12만원, 이 아이도 12만원인데 제가 10만원, 10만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작은 아이입니다. 같은 써니분인데요. 이 아이는 장미꽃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절반 키밖에 안 돼요. 12만원, 6만원이니까 딱 반토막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입구가 16cm, 키가 21cm예요.
자, 분홍색 장미와 붉은색 장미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6만원짜리 두 개니까 12만원이잖아요. 이 아이 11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제가 요즘 그 재고정리 한다고 오래된 아이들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데요. 이 아트공방도 좀 초반에 나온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아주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우주선이라는 <laughs> 닉네임을 달아줬는데요. 전체 크기는 18cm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안을 많이 모았잖아요. 그래서 입구가 13cm인데 만약에 창을 심어 주신다면 한 17cm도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. 키는 17cm고요. 다리가 여기까지 있습니다. 다리가 8cm 돼요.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빼고 이렇게 두 개 28,000원, 28,000원 하면 56,000원이 돼요. 그런데 이 아이 23,000원짜리 이 아이를 같이 드릴게요. 입구는 13cm, 키는 14cm 됩니다. 자, 이 아이는 그냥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56,000원에 23,000원짜리는 그냥 드리는 거예요. 자, 떨이 아주 저렴하게 드리는 초반에 나온 아트공방분 떨이합니다. 더 있어요. 이번에는 이렇게 붉은색과 파란색이 되겠습니다. 사이즈는 똑같아요. 17cm, 13cm 되고요. 키는 16cm 됩니다. 28,000원짜리 두 개, 56,000원에 23,000원짜리 선물 이렇게 해서 이 아이까지 준비해 봅니다. 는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인기가 많은데 여러 개를 가져오자 보니까 이렇게 하자가 있어요. 여기에 거품이 터져서 생긴 하자 같아요. 요런 아이가 있고, 요 아이도 이렇게 뒤통수에 거품이 너무 많이 터져서 벗겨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아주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판매를 하다 빼놨어요. 입구가 22인치 되고요. 키는 17cm입니다. 아, 22cm, 17cm. 키는, 아니요, 여기 다리는 여기까지인데 한 15, 6cm 돼요. 이 아이가 55,000원인가? 아이는 코너립토스 심어주면 좋죠. 여기 작은 구멍도 있고 큰 구멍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. 다리에도 구멍이 있어요. 다리에도 구멍이 있는 아주 독특한 아이죠. 22cm, 아이는 16cm 됩니다. 요런 데다가 합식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5만원, 3만원에서 83,000원인데요. 6만원에 드릴게요. 여기 하자가 좀 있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